여러분 안녕하세요. 은교TV 도은교입니다. 오늘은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됫박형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지난 시간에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 공배가 꽉 차 있는 형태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정답은 패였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요, 뒤에 공배가 하나 비어 있을 때, 그리고 젖힌돌이 하나 있을 때, 그거에 따라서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공배가 하나 비어 있으면은 좋을까요, 나쁠까요? 당연히 좋겠죠. 그리고 젖힌돌이 하나 있어요. 그러면 어떨까요? 좋겠죠. 따라서 공배가 하나 비어 있거나 젖힘이 하나 있거나 그러면 좋은데요. 공배나 젖힌 게 하나만 있을 때는 결과가 어차피 똑같습니다. 그런데 젖힌 게 하나 있고 공배가 하나 비어 있고 두 개가 되면은, 그리고 또 젖힌 돌이 두 개가 되면은 정답은 만년패가 돼가지고 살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여러분 바둑판 위에서 한번 살펴보실게요. 여기 좌상귀 쪽에는 여기 공배가 하나 비어있죠. 여기. 그리고 우상귀 쪽에는 보시면 여기 젖힌 돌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하나씩밖에 없어가지고 정답이 그 꽉 막힌 형태랑 다르지 않아요. 패입니다. 단패고요. 좌귀 쪽에 보시면은 공배도 있고 젖힌 돌도 있죠. 따라서 만년패 살 수가 있게 되고요. 우하귀 쪽을 보시면은 젖힌 돌이 두 개가 있어가지고 이쪽도 만년패로 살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은 문제 하나씩 같이 살펴보도록 하실게요. 자, 먼저 공배가 하나 비어있는 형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요, 역시 치중하는 수인데요. 붙이는 게 가장 좋은 저항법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공배가 막혀있을 때랑 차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요, 이쪽을 젖히고 요렇게 패가 되는 건데요. 요거는 마찬가지로 패인데 또 하나의 정답이 있었습니다. 바로 흑이 이쪽으로 치받는 건데요. 그러면은 백은 빠져야 된다 그랬어요. 젖히는 거는 궁도를 좁히는 수라 그랬어요. 빠져야 되는데 그때 젖혀가지고 요렇게 됐을 때 공배가 여기 하나 메어졌을 때는 들어가서 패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공배가 하나 있기 때문에 백이 뒤로 치는 순간 백이 살 수가 있게 됩니다. 따라서 애초에 백이 여기 붙였을 때 흑이 이렇게 두는 수는 백을 살려주게 되는 겁니다. 아셨죠? 공배가 비어있을 때는 이렇게 공격하면 안 돼요. 따라서 공배가 하나 비어있을 경우에는 젖혀가지고 이렇게 패가 되는 게 정답입니다. 자, 그러면 변화 몇 개를 살펴볼게요. 막는 건 안 된다 그랬어요. 이쪽을 치받고 넘어가지 못하게 해야 되는데 그때 이쪽을 끊어가지고 오궁도화로 잡히게 됩니다.
따라서 젖혔을 때 이렇게 두는 거는 필연이고요. 다른 수 없죠, 흑도요. 이렇게 패가 정답입니다. 만약에 붙인 쪽으로 젖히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살려주게 됩니다. 이렇게 파울을 해봤자 이렇게 젖히면은 빅 형태가 나오죠. 그래서 흑은 반드시 붙인 쪽에 반대로 젖혀가지고 이렇게 패를 만들어야 됩니다. 자, 공배가 꽉 막혔을 때는 이렇게 두는 것도 패가 정답이 되었지만 이쪽 공배 관계 때문에 요거는 안 된다. 따라서 흑은 요렇게 젖히는 수밖에 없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요, 젖힘 하나가 있는 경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치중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서는요, 백의 선택권이 굉장히 많아요. 아무렇게나 둬도 패가 난다고 보시면 돼요. 가장 쉽게 이렇게 치받고요. 젖혀도 패가 됩니다. 이렇게 젖히는 거는 여기를 두는 순간 빅이 되기 때문에 흑은 여기를 반드시 교환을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두면 패죠. 단패죠. 그리고 백은 여기로 붙여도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젖힘돌이 없을 때는 이렇게 젖혀가지고 패가 났는데 지금은 젖힌돌이 있기 때문에 흑은 이렇게 공격을 하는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백이 이으면은 흑이 이쪽을 젖혀가지고 마찬가지로 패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요것도 단패가 됩니다. 여기서요, 백이 요렇게 둬도 돼요. 그러면은 백이 치받고 젖힌 거랑 마찬가지 형태죠. 이렇게 둬가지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단패가 됩니다. 백이 이쪽으로 붙이는 것도 성립이 되는데요. 여기서는 흑이 이쪽으로 젖혀서 요렇게 패가 됩니다. 만약에요, 흑이 이쪽으로 한번 치받아 볼까요? 그러면은 빠져가지고 이 형태는 흑이 백을 공격하기가 만만치가 않아요. 이렇게 먹여쳐도 여기를 가만히 찌르는 수가 있어가지고 여기 두면 이렇게 빅이 되죠. 그리고 여기를 둬도 가만히 넘어가면은 이 석점이 떨어져서 백을 살려주게 됩니다. 따라서 백이 만약에 이 젖힌 쪽으로 붙였을 때는 반대쪽으로 젖혀가지고 만약에 막으면은 이렇게 치고 쳐가지고 요것도 패가 되죠. 이거는 백이 요렇게 둬서 패가 되겠네요.
이것도 패가 되기 때문에 백은 이렇게 패를 하는 게 더 좋죠. 따라서 지금 공배가 꽉 차있고 젖힌 돌이 하나 있을 때는 흑이 치중했을 때 백이 이렇게 둬도 패, 여기 붙여도 패, 여기 붙여도 패, 패가 나는 수가 굉장히 많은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공배도 하나 있고 젖힘도 하나 있어요. 공배랑 젖힘이 두 개가 되면은, 두 개의 옵션이 있게 되면은 만년패로 살게 됩니다. 아까 먼저 보여드린 예시에서는 공배 하나, 젖힘 하나, 하나씩만 있었을 때는 단패가 됐단 말이죠. 한번 보실게요. 여기를 치중을 했을 때 이 젖혀있는 쪽 반대쪽으로 붙이는 게 좋은 수입니다. 먼저 정답을 보여드리면은 흑이 이렇게 치받았을 때 여기를 잇고요. 흑이 젖혔을 때 여기를 막고요. 여기서 있는 거는 살려주게 되죠. 공배가 지금 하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살게 돼요. 따라서 흑이 여기를 막아야 되는데 이때 백이 때려가지고 만년패입니다. 흑은 손을 빼도 돼요. 뭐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나중에 막고 뭐 백이 손 뺐을 때 흑이 들어가고 백은 해소하는 수가 없죠. 흑이 들어가고 흑은 빅으로 해결할 수도 있고 이렇게 만년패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치중했을 때요. 만약에 그 다른 이전 예시처럼 여기를 두고 젖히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아까 만년패로 살 수 있었는데 지금 단패가 되니까 이거는 백 입장에선 안 되겠죠. 그리고 백 입장에서 이렇게 한번 젖혀볼게요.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단패가 되고요. 여기를 막아도 끊고 쳐가지고 요것도 단패가 되잖아요. 그래서 백 입장에서는 치중을 했을 때는 젖혀있는 돌이 있을 경우에는 반대로 붙이는 게 가장 만만치 않은, 가장 까끌까끌한, 가장 좋은 방비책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정답은 이렇게 때려가지고 만년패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젖힘돌이 두 개 있네요. 두 개 있을 때는 어떻게 된다? 산다. 만년패다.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치중을 하는데요. 여기서도 붙이는 게 좋은 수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무식하게 치받고 젖히는 수보다 가만히 붙이는 게 탄력적이라는 거를 우리가 몇 번 형태를 봤잖아요. 그 변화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흑의 가장 강력한 공격수는 뭐라 그랬어요? 이쪽 치받는 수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백은 이어야 되고요. 잇는 게 궁도를 넓히는 거예요. 젖히면 궁도를 좁히는 거라 그랬어요. 그랬을 때 여기를 막아야 됩니다. 여기를 또 넓히고 요렇게 넣어가지고 요렇게 만년패가 정답이 돼요. 자, 변화 중에서요. 여기서 흑이 한번 여기를 먹여쳐 볼까요? 그러면은 여기를 가만히 들어가는 순간 살게 됩니다. 막으면은 이렇게 꼬부려가지고 빅 형태가 되고요. 여기를 둬봤자 가만히 넘어가면은 요 석점이 도로 잡히게 됩니다. 자, 여기서 다른 공격 수단을 한번 볼게요. 일로 치받는 거는요, 막았을 때 다음 후속 수단이 없어요. 여기를 먹여쳐봤자 젖히는 순간 여기를 못 들어가죠. 살아버립니다. 백이 살아버려요. 여기를 빠져봤자 뭐 백이 여기 이어도 되고 여기를 둬도 되고 빅 형태로 백이 살게 되죠. 따라서 붙였을 때는요, 흑이 여기 치받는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를 둬도 여러가지 수단이 있네요. 여기를 둬도 되고 여기를 두고 때려도 되고 살았죠. 여기를 두고 이렇게 젖혀도 빅이 되고, 따라서 여기서는 가만히 치받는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막아가지고 먹여치는 거는 A로 들어와서 안 된다 그랬죠. 막고 있고 이렇게 만년패가 정답입니다. 처음에 이렇게 두는 수는 안 된다 그랬죠? 여기를 두고 먹여치는 순간 단패가 돼가지고 만년패로 살 수 있는 수를 굳이 패를 만들 필요가 없잖아요. 따라서 양젖힘이 있을 때는 이렇게 붙여가지고 만년패가 정답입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됫박형 두 번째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공배 하나, 젖힘 하나에 따라서 하나씩만 있을 때는 단패다. 그리고 공배 하나, 젖힘 하나 두 개가 충족되거나 젖힘 두 개, 두 개가 충족될 때는 만년패로 살 수 있다 라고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